이상적인 직장입니다. 혹시 이 제품 아시나요? 죽은 빵도 살린다는 비모사의 그 빵 굽는 토스터기의 역할을 거의 해준다라고 하는 그릴입니다. ceramicgrill을. 직구로 구매를 했어요. 그냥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 직구로 사는 게 더 저렴하더라고요. 일 인용 사이즈 샀고요. 식빵 하나를 구울 수 있는 세라믹이고, 여기 가스레인지 위에 이걸 올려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불이 직화는 직화지만 이 세라믹을 통해서 열이 골고루 이렇게 전달이 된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이게 뭐 식빵뿐만이 아니라 뭐 구이, 야채구이나 뭐 이런 것들도 다 구울 수 있다고 합니다. 저희 집에 죽은 식빵이 있기 때문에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죽은 식빵입니다. 거의 화석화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언제 헉! 어떻게 연도가 보였어. 이천십칠 작년 빵인가요? 불을 켜고 약한 불로 해야겠어요. 약한 불로 하고 빵을 올려보겠습니다. 화석이 된 빵. 아, 근데 못 먹을 것 같아요. 이건 못 살릴 것 같은데? 이거 정말 완전 거의 냉동 결정체가. 미니미니한 고구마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지금 얼마나 구웠지? 어? 벌써 이렇게 조금 탔네요. 여기 밑에 부스러기가 떨어졌어. 못 살릴 것 같은데. 다른 건 살려도 이 빵은 못 살릴 것 같은데. 불을 좀 키워봤습니다. 불 키워도 되나? 그냥 직화인 듯 직화가 아닌 그런 기능을 하는 것 같아요. 탔어요. 뭔 소리지? 왜 찌질리직 하는 소리가 나지? 뭔가 이렇게 뭐 구워지는 게 직화로 골고루 구워진다고 생각이 되어졌던 듯 합니다. 배가 불러서 이거 먹을 수 있을까? 식중독 걸리는 거 아닐까? 먹어볼, 먹어볼, 먹어볼. 과연 죽은 빵을 살렸을까요? 먹어도 되나? 음.
음, 맛은 없어요. <laughs> 식빵은 부스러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토스트기를 안 사는 이유가 부스러기는 싫기 때문에. 김을 한번 구워보겠습니다. 오! 장난 아닌데? 엄청 열이 빨리. 이것도 언제적 김인지 모르겠네. 김을 이렇게 맹김을 잘 안 먹게 돼요. 잘 먹을 것 같으면서도 안 먹게 됩니다, 진짜. 이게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긴 해서 왜 그런 죽은 빵도 살리고 뭐 기사에 토스트기 갖고 이런 일 뭔지는 알 것 같아요. 근데 뭐 굳이 죽은 빵을 살리기보다는 그냥 맛있는 살아있는 빵을 잘 구워서 한번 먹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